자, 이제 여러분들하고 contact print를 만들어 볼 텐데, 어, contact print가 뭐냐 하면은 가장 기본적인 프린트 원리를 이용함으로써 이렇게 아래다가 이너지를 넣고 그 다음 필름을 넣고 유리로 압착시켜서 그 뭐 자외선이라든지 가시광선에 노출을 시킬 수 있는 장치를 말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만들 contact print 같은 경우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셔터 역할을 하는 검은색 그 켄트지를 이용해서 셔터 역할을 하는 그 부분이 있고요. 그 밑으로 해서 이제 재료들을 압착시켜 줄 수 있는 유리판이 있고요. 그 밑으로 해서 그 우드 락으로 만든 판 위에 덕트테이프로 코팅을 해서 조금 더 그 압착 과정에서 잘 붙을 수 있도록 해, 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러, 요러한 contact print를 만들 건데, 어, 저희 키트에서 필요한 재료는 보시면 일단 유리판, 유리판이 필요하겠죠. 그리고 우드 락, 우드 락과 검정색 켄트지, 그리고 그 덕테이프가 필요합니다. 요 네 가지에다가 이제 여러분들 뭐 집에 가지고 계신 칼이나 가위가 있으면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어, 요 네 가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과정은 그 요 우드 락이 있는데, 우드 락 자체로는 좀 강도도 약해서 부러질 수 있고, 그 압착을 시켰을 때 우드 락 표면이 미끈미끈하기 때문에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러한 것을 방지할 수 있도록 어, 덕테이프를 이용해서 전면을 코팅을 해주는, 해줄 겁니다. 그러면 일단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덕테이프를 붙임으로 해서 요 덕테이프 자체가 고무 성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마찰력도 생겨서 압착이 잘 된다 그랬잖아요. 그것뿐만 아니라 요 우드 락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그것도 보완해 준다, 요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는데, 저희는 이제 앞뒷면 전체적으로 그 코팅을 해줄 건데, 뭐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바깥쪽부터 테두리를 잡아 놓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형식을 취하거든요.
그래서 이런 식으로, 그리고 요거 붙이실 때 최대한 깔끔히 붙이시는 게, 그 울거나 그러면 이제 압착을 할 때 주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, 그러면 압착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깔끔히 붙여 주시는 게 좋고요. 어, 하실 때 살짝 살짝 당겨 가면서 붙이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겉면부터 테두리부터 붙여 나가지만은 뭐 스타일대로 가운데부터 붙이시는 분도 크게 상관은 없고요. 이렇게 하나하나 과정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는 부분은 칼을 이용해서 잘라 주시거나 아니면은 예쁘게 붙일 수 있으면 붙여 주시면 되고요. 음, 요거는 저희가 뭐 사-, 야, 상황 여건이 안 되면 건프린트 할 때도 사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최대한 예쁘게 만들어 주면은 압착이 잘 되고 예쁘, 깔끔하고 예쁘게 만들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겉면부터, 처음 테이프를 붙이시는 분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, 어, 약간 탄성이 있다는 느낌으로 붙이시면은 훨씬 잘 붙으실 겁니다. 그래서 살짝 살짝 당겨주면서 주름이 안 생기게 당겨주면서 부분적으로 붙여 나가시면 되고요. 혹시나 주름이 생겼다 치더라도 큰 주름이 아니라면은 크게 문제는 없으니까, 예, 그 부분은 염두에 두시면 되고요. 어, 주름이 너무 커졌다 그러면은 떼어내는 것보다는 칼 같은 걸로 살짝 걷어내고 그 부분, 그 면을 다시 붙이시는 게 더 좋을 거라고 판단됩니다.
음, 이 contact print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일단은 사 주간 쓰고 길게는 팔 주간 사용할 거기 때문에 그래도 강도가 어느 정도 되어야 되고 반복적으로 사용했을 때 문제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좀 강화, 우드 락 자체를 강화시키는 면도 있고, 그리고 필름과 에너지 자체가 압착이 잘 돼서 작품이 잘 나오도록 하는 역할도 합니다. 저처럼 굳이 이렇게 겉면부터 붙이실 필요는 없고요. 뭐 스타일대로 안에부터 붙인다거나 혹은 일자로 붙인다거나 해도 크게 문제는 없으니까 최대한 깔끔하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 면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테이프 붙일 때는 끝과 끝에서 한쪽 면부터 붙이는 것보다는 끝과 끝을 살짝 텐션을 줘서 붙이는 게 조금 더 깔끔하게 붙을 겁니다. 한쪽 면부터 붙이면은 선도 삐뚤어질 수 있고 울 수가 있기 때문에 텐션을 살짝 살짝 줘가면서 붙이는 걸 추천합니다. 이렇게 뒷부분 붙일 때도 다 한꺼번에 붙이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텐션을 줘가면서 붙이시면은 깔끔하게 잘 붙습니다. 자, 끝에도 칼로 잘 마무리를 하고 이쪽 면도 그리고 만약에 칼을 사용하시면 손을 조심하시고요.
자, 이렇게 테두리가 완성이 됐으면 이제 가운데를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하시다 보면은 어, 운다는 학생분들이 꽤 있는데, 어, 가운 끝에를 일단 붙이고 당겨서 붙여주시면은 그대로 착 잘 붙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셔서 남는 부분은 옆으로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요. 아까 칼이나 가위로 잘라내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하면은 한쪽 면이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 하나 주-, 더 학생분들이 궁-, 그 질문을 많이 하는 게, 이게 가끔은 살짝살짝 당겨서 붙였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은 약간 휘었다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 부분은 뒷면을 붙이면은 거의 원상복구 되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. 그래서 뒷면도 이제 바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붙일 때는 항상 처음 붙여주고 끝부분을 당겨서 붙여주고 그 다음 가운데를 눌러 주시면은 울지 않고 한꺼번에 잘 붙습니다. 옆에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잘라내셔도 되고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, 저는 길지 않으니까 붙이는 쪽을 택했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압착되는 밑판이 완성됐고요. 뭐 아까 말했던 대로 살짝 휘었던 것도 되돌아왔습니다. 네.
그 다음 과정은 유리판을 붙일 것인데, 자, 유리판은 이렇게 올려 놓으면 크기가 거의 비슷하게 맞을 거예요. 이거를 다 잘라서 보냈기 때문에 크기가 거의 비슷하게 맞는 상태로 도착을 했을 겁니다. 근데 좀 주의하실 게, 여기 아까도 봤듯이 이런 식으로 이제 열려야 되기 때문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요 끝을 최대한 잘 맞춰서 붙이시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하나 더 주의할 거는 요 검은색 마스킹 테이프를 유리 그 테이핑 할 만큼만 살짝 띄어서 옆쪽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끝에 잘 맞춰서 이렇게 두시고 한꺼번에 붙이면 되거든요. 자, 어느 정도 요 끝이 맞았다 싶으면은 얘를 다시 한 삼분의 일 정도만 겹치게 할까요? 겹치게 해서 붙여주시고 이 부분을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꺾이는 부분을 잡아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은 일단은 유리는 고정이 되는 거고요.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, 여러분들 거는 카메라상으로는 안 보일 거예요. 요 열었을 때 뒷부분이 약간 어색할 수가 있거든요. 약한 부분이 될 수도 있는데, 그리고 유리 부분, 유리 무게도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이게 사용하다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한번 테이핑을 했으면은 요거를 열어 놓고 열어놓고 한 번 더 테이핑을 해주시면 됩니다. 얘를 가지고 대신에 여기 겹쳐지는 부분, 요 겹쳐지는 요 부분을 주의해서 너무 많이 잡아버리면은 인화할 때 종이가 잘릴 수가 있거든요. 잘려서 인화가, 아, 잘려서 노출이 되면은 그 부분은 사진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끝에 일정 부분만, 저는 참고로 한 일 점 이 밀리미터 정도만 겹치게 해놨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 끝부분을 얘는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. 끝부분을 마무리를 해주시고, 자, 이렇게 해주시면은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요. 일단은 이 상태로도 콘택트 프린터로 사용을 할 수는 있지만은, 이 상태로 만약에 안에 인화지를 넣고 필름을 올린 다음에 이제 노광을 시키러 밖에 나간다고 쳐봐요. 그러면은 나가는 중에 햇빛을 받게 되고, 그 햇빛을 받게 되는 순간 화학작용이 일어나면서 저희가 가진 데이터와 오류가 생기겠죠. 그러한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요 위에 이 검은색 셔터 역할을 하는 켄트지를 붙여줄 거거든요. 이 켄트지 붙이는 방법도 마찬가지예요. 유리판도 올려놓고 테이핑을 했잖아요. 얘도 올려놓고 테이핑을 하는데 같은 방향으로 열려야 됩니다. 그래서 테이핑 한쪽 부분에 다시 테이핑을 하시면 돼요. 근데 요 마스킹 테이프 있잖아요. 요 마스킹 테이프를 써, 띄어 가지고 재활용을 할 거거든요. 이제 자, 띄어서 요거 그 마스킹 테이프 제거할 때 조금 주의하실 부분이, 이게 먼저 붙여진 게 있고 나중에 붙여진 게 있어요. 나중에 붙여진 거를 먼저 떼시는 게 좋습니다. 이유는 안 그러면은 테이프가 겹쳐져 있기 때문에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. 옆부분에 살짝 붙여놓고 이쪽도 떼어서 자, 살짝 붙여놓고, 아까도 말했듯이 요 열리는, 열리는 유리판 그 붙잡아주는 면 쪽에 테이핑을 하시는 거예요. 혹시나 마스킹 테이프가 그 찢어졌다, 그래서 못 쓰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 요 덕테이프 남은 걸로 사용해도 되거든요. 단지 차이점이 무엇이냐면은 그 덕테이프를 사용했을 때는 덕테이프 자체가 조금 두꺼워서 길을 조금 들인다든지 하는 식으로 어, 사용하시면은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저는 이쪽에다가, 이쪽 말고 이쪽에다가 테이핑을 했기 때문에 이쪽에 맞춰서 잘 올려놓고 마스킹 테이프를 하나 떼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한 절반 정도만 겹치게 해서 먼저 붙이고요. 자, 이렇게 붙이시고 나면은 아마 마스킹 테이프도 길고, 그리고 검은색 켄트지도 유리판보다는 크기가 클 거예요. 그래서 얘를 한번 정리해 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뒤집어 놓고 저는 뭐 칼이나 가위로 이렇게 남는 부분들 있잖아요. 요거를 한번 제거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칼 쓰실 때는 항상 조심하시고요. 자, 유리판에 대놓고 똑같은 크기로 자르면 되니까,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과정도 있고 해서 이렇게 자르는데, 바닥에 눕혀서 자르시는 게 훨씬 더 안정감이 있습니다. 요거는 자, 잠시만요. 예. 이렇게 세워서 자르니까 잘 안 되네요. 뭐 바닥에 상처가 나도 괜찮은 뭐 유리판이라든지 혹은 칼판이 있으시면 칼판에 놓아 두시고, 그 없으시면은 종이를 두껍게 잘라서 한번 이렇게 칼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잘라내고 이쪽 면도 네, 잘라내시면은 이제 겉모양은 콘택트 프린트가 완성이 됐는데, 얘도 마찬가지로 요 뒷면에 보시면은 아마 이대로 사용하면은 몇 번 못 사용할 거예요. 그래서 나머지 마지막 테이프로 한 번 더 이렇게 붙여주심으로 해서 훨씬 더 강하고 저기, 저희가 계획한 대로 최소 사 주에서 팔 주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콘택트 프린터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책처럼 한쪽 면으로만 열릴 수 있게 그래서 요 사이에 인화지를 넣고 필름지를 깐 다음 이렇게 눌러주고 이걸로 덮어서 이제 자외선이 안 들어가게 해서 야외에 갖고 나간다거나 혹은 베란다, 창문 요런 데서 이제 요것만 열어서 빛이 들어올 때 시간을 측정해서 사용하시면 될 겁니다. 이렇게 여기까지 해서 콘택트 프린트를 만들어 봤고요.